안녕하세요. 이것이 바로 중고차의 홍팀장입니다. 자, 우선 귀한 시간 내어주셔서 이것이 바로 중고차 채널을 방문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 인사 올리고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고객님들이 좋아하실 만한 차량입니다. 추가 옵션이 굉장히 많고요. 그 다음에 실키로수 이만 오천 킬로미터대의 아주 짧은 키로수를 자랑한 차량이죠. 전체적으로 관리 상태가 아주 깔끔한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은 제네시스 브랜드의 대형 에스유브이 GV80 삼 점 오 터보 사륜 차량 한번 준비를 왔는데요. 자, 삼 점 오 터보 엔진에서도 다양한 고옵션들이 적용이 되어 있고 추가 옵션이 굉장히 많습니다. 옵션표, 옵션표 띄워드릴 테니까 한번 확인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신차가 약 팔천팔백만 원 상당의 신차가를 자랑했던 차량인데요. 자, 이 차량은 이천이십이 년 형식으로 들어가 있고요. 이십일 년 십일월에 최초 등록이 되어 있고 실키로수 이만 오천 킬로미터 탄 차량입니다. 자, 아직까지 이 차량 신차 보증 시스템 넉넉하게 남아있죠. 오 년에 십만 킬로미터 먼저 도래된 쪽까지 엔진 미션 일반 소모품 보증을 받아보시면서 안전하게 주행해 보실 수 있는데요. 자, 제가 시운전까지 완벽하게 마친 상태로 특이사항 없는 엔진 미션 상태들까지 모두 만나보실 수 있었고요. 자, 그리고 제가 가져와서 성능을 봤을 때요, 성능 올 양호에 완전 무사고의 스펙을 갖춘 아주 깨끗한 이 GV80 차량 제가 꼼꼼하게 한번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의 차량 넘버 이칠칠 주의 사삼공삼 번 차량번호 외워두셨다가 저에게 말씀해 주시면 더욱더 빠른 상담이 가능합니다. 당연히 허위 매물, 미끼 매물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자, 앞쪽 그릴에 반사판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반자율 주행 가능한 안전 옵션이 포함이 되어 있고요. 위쪽으로 올라가 보시면은 레이더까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차간거리 유지, 전방 추돌 방지, 차선 이탈 방지까지 모두 이용이 가능한 옵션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멜버른 그레이의 무광 색상 아주 고급스럽게 적용이 되어 있는 GV80 차량입니다. 자, 이만 킬로미터답게 아주 깨끗한 외관 상태를 자랑하고 있죠. 흠이 거의 없이 아주 훌륭한 상태를 만나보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풀 엘이디 헤드램프 적용으로 밤에는 굉장히 시인성이 좋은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백화 현상 없이 아주 깨끗합니다. 그 다음에 두 줄의 방향신은 아주 고급스럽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십 인치 휠이 적용이 되어 있는데요. 자, 전체적으로 관리 상태가 아주 좋죠. 특이사항 없는 모습들과 미쉐린으로 껴져 있는 타이어가 앞쪽 타이어 트레드 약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모습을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자, 멜버른 그레이 무광 블랙 색상 실제로 보셨을 때는 더욱더 세련되고 우아한 모습의 외판 상태들, 상품화된 상태를 보실 수 있겠고요. 자, 그리고 사이드 발판도 아주 깨끗합니다. 자, 뒤쪽 휠도 보여드리면은 전체적으로 관리 상태가 좋습니다. 자, 뒤쪽 타이어 트레드 미쉐린으로 똑같이 껴져 있는데 뒤쪽 타이어 트레드 약 육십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모습을 설명해 드리면서 후면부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GV80 후면부 디자인 패밀리 룩으로 적용이 되어 있는 두 줄의 리어 램프와 방향성 아주 고급스럽게 잘 나오고 있죠. 자, 그리고 뒤쪽 와이퍼 밑에 버튼을 누르면은 전동 트렁크까지 이용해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전동 트렁크 적용으로 트렁크 공간의 상태를 편리하게 이용해 보실 수 있고요. 자, 그리고 관리 상태가 전체적으로 깔끔합니다. 자, 까짐이나 해짐 크게 없이 관리 상태 아주 좋은 모습들과, 자, 그리고 스웨이드 마감으로 한층 더 고급스러운 모습들 보실 수 있겠고요. 자, 그리고 자, 이 열 이렇게 버튼식으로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버튼 한번 눌렀다 뺐다 하시면서 자, 이렇게 편리하게 이용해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다시 한번 눌렀을 때는 되돌아오는 모습들까지 모두 이용해 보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트렁크 공간의 상태도 아주 깔끔하게 관리가 잘 돼 있고요. 자, 그리고 하단부에는 각종 러것이나 이런 부분들까지도 있는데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메탈 플레이트 또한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지문 실으실 때 찍힘 방지나 디자인적으로도 완성도가 높은 모습을 보실 수 있는 이 차량. 자, 그래도 침수 차량에 대한 걱정이 있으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계약서에 다시 한번 명시해 드리겠습니다. 침수 차량 시 백 퍼센트 환불이 된 점 명시해 드리니까 안심하시고 편하게 방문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측 도장면 상태도 아주 깨끗합니다. 자, 우측 뒤쪽 휠도 보여드리면은, 자, 보시면은, 자, 이렇게 휠이 특이사항이 전혀 없죠. 뒤쪽 타이어 트레드도 똑같이 약 오십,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모습을 설명해 드리면서, 자, 이 GV80 차량 상품화 작업 자, 신경 써서 가지고 왔습니다. 실제로 보셨을 때는 더욱더 만족스러운 모습들까지 모두 만나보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자, 앞쪽 휠까지도 보여드리면서, 자, 이제 외관 설명 마무리 짓고 내부 들어가서 어떤 옵션이 적용이 되는지 한번 설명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내부 들어가기 전에 로고 모양으로 이쁘게 나오는 퍼들램프 확인해 보실 수 있고요. 자, 그리고 convenience 패키지 같이 들어가는 옵션, 자, 고스트 클로징 전 좌석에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도어 트림 상태부터 보여드리면은, 자, 깔끔하게 관리 상태가 좋죠. ambient light도 아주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버튼들 또한 까짐이 없는 모습들과, 자, 그리고 메모리 시트 버튼 여기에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차량 에르고 모션 시트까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다양한 각도로 이용해 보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안마 시트까지 모두 이용해 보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시트 상태들도 보여드리면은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투만의 퀼팅 나파 가죽이 아주 고급스럽게 적용이 되어 있죠. 자, 까짐이나 터짐, 사용감이 굉장히 적은 아주 좋은 시트들 상태들, 자, 이렇게 보여드리면서 차량 내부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량 내부 들어와서 이 삼 점 오 터보 엔진 시동을 걸었을 때요. 자, 단번에 조용하게 걸리는 이 차량의 실키로수 보여드리면은 이만 오천 킬로미터 탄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신차 보증 시스템 아주 넉넉하게 남아 있습니다. 오 년에 십만 킬로미터 먼저 도래된 쪽까지 엔진 미션 일반 소모품 보증을 받아보시면서 안전하게 주행해 보실 수 있고요. 제가 시운전까지 완벽하게 마친 상태로 특이사항 없는 엔진 미션 상태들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핸들 상태들 보여드리면은 핸들 상태 또한 아주 깨끗하죠. 이 버튼이 들어서는 반자율 주행 가능한 버튼이 포함이 되어 있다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같이 들어가는 옵션 제가 모니터 상에서 보여드리면은, 자, 전방 추돌 방지와 차선 이탈 방지까지 모두 여기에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보험 최대 칠 퍼센트, 칠 퍼센트까지 할인되는 모습들과, 다시 좌측으로 가보시면은 전동 트렁크 버튼, 전자 파킹 브레이크, ambient light 아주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고, auto stop, auto 버튼까지, off 버튼까지 여기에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계기판에서는 하이테크 패키지까지 안에 속해 있는 파퓰러 안에 있는 옵션이죠. 전자 계기판. 자, 입맛에 맞게 드라이브 모드 변경을 했을 때는요. 자, 계기판이 이쁘게 변경이 됩니다. 자, 입맛에 맞게 자, 골라서 편리하게 한번 이용해 보실 수 있고요. 자, 그리고 후측방 모니터 또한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자, 사각지대, 뭐, 사각지대까지 모니터 안에서 확인하시면서 안전하게 주행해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위쪽에는 운전자 주의 보조 시스템 여기 적용이 되어 있죠. 좀 더 위쪽으로 올라가 보시면은 에이치유디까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주행 중에 주행 정보를 계기판에 보시지 않고 이 앞쪽 유리에서 편리하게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우측으로 넘어와서 십사 점 오 인치 자, 육 세대 디스플레이 내비게이션이 적용이 되어 있는데요. 자, 이렇게 터치식으로도 이용이 가능하고요. 아래쪽으로 내려가 보시면은 자, 이렇게 디아이에스 컨트롤러까지 있기 때문에 주행 중에는 컨트롤러로 이용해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이 차량 제네시스 커넥티드 서비스 가입이 가능한 차량인데요. 이 옵션 가입을 하셨을 경우에는 집에서 미리 예열하실 수 있게 시동도 걸어 놓으실 수도 있고요. 내 차 위치 정보나 내 차 연료 잔류량까지 핸드폰 안에서 확인할 수 있는 옵션이 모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다양한 옵션들이 많이 포함이 되어 있는데요. 후석 취침 모드 시스템이나 자, 그리고 후석 대화 모드, 그 다음에 빌트인 게임까지 추가가 되어 있고요. 좀 더 좌측으로 가보시면은 자, 터레인 모드, 그리고 무선 폰 프로젝션까지 이용이 가능합니다. 자, 이제는 선이 없어도 핸드폰 안에 있는 내비맵이 디스플레이 모두 연동이 되는 무선 폰 프로젝션으로 이용해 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설정창 가셔가지고 차량창에서는요. 자, 운전자 보조 시스템이나 자, 전방 안전, 차로 안전, 자, 후측방 안전까지 애니메이션으로 이렇게 설명을 해줍니다. 이런 부분들까지 확인하시면서 안전하게 주행해 보실 수 있고요. 에이치유디 설정이나 ambient light도 여기서 모두 설정이 가능합니다. 자, 고, 고급 옵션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하나하나 읽어보시면서 편리하게 한번 이용해 보실 수 있고요. 자, 에르고 모션 시트, 자, 이렇게 골반 스트레칭이나 허리 스트레칭, 전신 스트레칭을 자, 이렇게 골라가면서 편리하게 한번 이용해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후진을 넣었을 때는요. Around view 시스템 아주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쓰리디 시스템부터 자, 그리고 각도에 따라서도 바로바로 확인이 가능하고, 핸들을 꺾었을 때 유도선 또한 빠른 적용으로 주차 보조까지 편리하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하단부 내려와 보시면은 터치시 공조기 버튼들까지 여기 모두 적용이 되어 있는데요. 자, 양쪽 삼 단 통풍 시트와 삼 단 열선 시트, 그 다음에 핸들 이 단 열선이나 에어컨 히터 다 체크했는데 시원하고 따뜻하게 다 잘 나오는 시스템을 만나보실 수 있겠고요. 자, 그리고 하단부에는 스마트폰 무선 충전팩 기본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좀 더 아래쪽으로 내려가 보시면은 자, 터치 패널 밑에 다이얼식 기어 노브, 오토 홀드 버튼이나 자, 그리고 우측으로 가보시면은 around view 버튼, 감지기 버튼, 터레인 모드, 그 다음에 드라이브 모드까지 여기서 변경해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차량 키는 번갈아 가면서 이용하실 수 있는 키 두 개 있는데요. 자, 여기서도 옵션 한 가지 더 있습니다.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시스템이 있기 때문에 자, 이 버튼 하나로도 넣었다 뺐다 하시면서 좁은 주차 공간에서 주차 보조까지 편리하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자, 마감재들이나 이런 부분들도 사용감 없이 전체적으로 아주 깨끗하고요. 자, 전면부 상태도 특이사항 없는 아주 깨끗한 모습들 설명 마무리 짓고 후면부 가서 나머지 옵션 설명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뒷좌석 들어가기 전에 뒷도어 트림 상태들도 보여드리면은 전체적으로 아주 깨끗하고요. 뒷좌석 ambient light와 그 다음에 rear hood 마감도 아주 고급스럽습니다. 자, 그리고 이중접합 차음 유리 시스템이 전 좌석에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주행 중에 소음이 현저히 적게 들어오는 모습들과 자, 창문 한번 눌러서 창문 닫고요. 그 다음에 한 번 더 눌렀을 때는 자, 사이드 전동 카, 커튼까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개인 프라이버시 보호부터 햇빛 가리는 것까지 버튼 한 번으로도 이용이 가능한 옵션이 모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뒷좌석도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투만의 퀼팅 나파 가죽으로 전 좌석이 적용이 되어 있죠. 자, 아주 깨끗하고요. 사용감이 굉장히 적습니다. 자, 그리고 뒷좌석도 자, 이렇게 자, 전동 시트로 이용해 보실 수 있기 때문에 자, 등받이 각도들까지 이렇게 조절해 보시면서 편리하게 한번 이용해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아주 깨끗한 뒷좌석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뒷좌석 들어와서 일단 legroom 넓이부터 보여드리면은 자, 백팔십 센티미터의 키의 성인도 이렇게 앉았을 때는 넓은 공간을 이용해 보실 수 있습니다. 쾌적하고 안락하게 그 관리가 잘 돼 있고요. 근데 가운데 컵홀더도 고급스럽게 설정이 되어 있고요. 자, 파퓰러 패키지 안에 들어가는 자, 이렇게 양쪽 삼 단 열선 시트와 뒷좌석 통풍 시트까지도 여기서 이용해 보실 수 있고요. 자, 그리고 에어컨 조절 버튼, 그다음 온도 조절까지 모두 다 됩니다. 자, 아웃도어 패키지까지 있기 때문에 이백이십 볼트까지 이용해 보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유에스비 포트나 walk-in 스위치, 다양한 그 옵션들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화장대 거울 깔끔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자, 한 가지 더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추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뒷좌석까지도 통유리로 적용이 되어 있어서 개방감 또한 이용해 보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자, 실키로수 이만 오천 킬로미터의 고급스러운 이 지브이팔십 차량, 신차급 차량입니다. 제가 마무리 정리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 홍 팀장이 소개해드린 고객님들이 좋아하실 만한 차량, 추가 옵션이 굉장히 많고요. 실키로수 이만 오천 킬로미터대에 사용감이 적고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된 이 지브이팔십 차량 어떻게 보셨을까요? 자, 일단 이 삼 점 오 터보 엔진에서도요, 다양한 그 옵션들이 아주 많이 있지만 추가가 굉장히 많은 차량입니다. 자, 일단 안전사양이 포함되어 있는 옵션들과 그 다음에 full 엘이디 헤드램프, driving assistant 투, 그 다음에 convenience 패키지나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투, 그 다음에 파노라마 선루프, 다양한 그 옵션들을 제가 옵션표까지 띄워드릴 테니까 한번 확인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신차가 약 팔천팔백만 원 상당의 신차가를 자랑했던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은 이천이십이 년 형식으로 들어가 있고요. 이십일 년 십일월에 최초 등록이 되어 있고 실키로수 지금은 이만 오천 킬로미터 탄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제가 시운전까지 완벽하게 마친 상태로 특이사항 없는 엔진 미션 상태들 보실 수 있고요. 거기다 신차 보증 시스템 오 년에 십만 킬로미터 먼저 도래된 쪽까지 엔진 미션 일반 소모품 보증이 가능한, 가능한 점도 방문했을 때 제가 다시 한번 설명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가져와서 성능을 봤을 때요, 성능 올 양호에 완전 무사고의 스펙을 갖춘 차량이기 때문에 내외관 깨끗하게 걱정 없이 타실 수 있는 이 차량. 자, 이 차량 신차가는 약 팔천팔백만 원 상당의 신차가를 자랑하는 차량이었지만 현재 제가 판매하는 가성비가 정말 좋아진, 감가가 정말 많이 된 판매가는 오천구백구십만 원, 오천구백구십만 원에 이 지브이팔십 차량 안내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위쪽 상단의 직통 번호로 전화하시면 이용 팀장이 직접 받는 번호입니다. 편하게 부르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거기다 이 차량 출고 시 출고 서비스 다 해드릴 겁니다. 엔진오일과 현금 필터, 전차전 코일매트 서비스까지 다 해드릴 거고요. 그리고 전국 어디서나 집 대문 앞에서 받아보실 수 있는 홈서비스와 당연하게도 가능합니다. 그런 절차들도 상담 받아보실 때 제가 상세하게 다시 한번 설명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항상 투명하고 깨끗한 중고차 시장 만들기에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하고 더 좋은 차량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